인생 연금술 3월 14일. 다른 어느 종교보다도 자신이 믿는 종교가 뛰어나다고 간주하지 말고 만물을 사랑하는 숭고한 레슨을 겸허하게 배우기 바랍니다. 진리로 다시 태어날 길을 찾고 있다면 단 하나밖에 없습니다. 독선적인 자아를 장사 지내는 것입니다. 당신이 이제까지 집착해온 정욕, 과잉의 식욕, 무력, 자기주장, 좁은 고정관념이나 편견을 깨끗이 털어버리는 것입니다. 그런 것에 얽매이지 않게 되면 진리는 당신의 것이 될 것입니다. 다른 어느 종교보다도 자신이 믿는 종교가 뛰어나다고 간주하지 말고 만물을 사랑하는 숭고한 레슨을 겸허하게 배우기 바랍니다. 당신이 숭배하는 구세주만이 유일하게 진짜이고 친구가 똑같은 성실성과 열의를 가지고 숭배하는 구세주는 사기꾼이란 생각은 버리십시오. 불필요한 다툼과 슬픔을 낳을 뿐이기 때문입니다. 그 대신에 거룩한 길을 한결같이 추구하면 모든 성자가 구세주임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불안과 고뇌와 슬픔 따위는 바람처럼 스쳐 지나가는 인생의 그림자에 지나지 않습니다. 어쩌면 이런 불평도 하겠지요. 왜 나는 처음부터 불행으로 가득한 어둠에서 시작해야 한단 말인가? 그것은 당신이 무지해서 굳이 그것을 선택했기 때문입니다. 그렇지만 행운과 불운의 모습을 올바르게 이해하고 빛의 근사함을 한결 더 명확히 실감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이기도 합니다. 불안과 고뇌와 슬픔 따위는 바람처럼 스쳐 지나가는 인생의 그림자에 지나지 않습니다. 이 세상의 고통을 모르는 가슴은 하나도 없습니다. 어두운 고뇌와 바다에 내던져지지 않은 마음도 슬픔의 눈물을 하염없이 흘려본 적 없는 눈도 또한 존재하지 않습니다. 가공할 파괴자인 질병과 죽음이 들어올 수 없게 막은 가정 역시도 찾아볼 수 없습니다. 때때로 슬픔의 검은 구름이 모든 가정을 덮쳤고 가족들의 마음을 아프게 했습니다. 우리는 지금 너무도 튼튼하여 결코 찢어질 것 같지 않은 불운의 그물에 옴짝달싹 못하게 잡혀있는 듯합니다. 또는 내가 가는 앞날에 얼마나 많은 고통과 불행이 줄지어 기다릴지 두렵습니다. 사람들은 지금까지 행복한 자신을 잡아맨 이 저주받은 그물을 벗어나려고 온갖 방법을 모색해왔습니다. 어떤 이는 알코올 중독이나 쾌락주의자가 되어 육체적인 흥분에 스스로를 내맡겼고, 어떤 이는 탐미주의자가 되어 아름답고 호사스러운 물건들로 주위를 채우면서 슬픔으로 가득한 현실에서 자신을 격리시키고자 노력도 했습니다. 또 어떤 이는 미친 듯이 부와 명예를 갈구하며 그것을 얻기 위해 가치 있는 다른 것들을 모두 희생하기도 했습니다. 또 더러는 종교에 빠져 맹목적으로 위안을 구했습니다. 그리고 그들 모두가 일시적으로는 행복을 얻은 것처럼 보였습니다. 한때 그들의 마음은 위로받았고 덕분에 불운의 존재를 잠시 잊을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질병이나 슬픔은 곧 되돌아왔습니다. 환상의 바리케이드 뒤에 숨어 인도하던 영혼들 곁으로 어느 날 갑자기 불운이 쳐들어왔습니다. 그리하여 그들의 가짜 행복은 산산조각 허망하게 무너져 내렸습니다. 아이들은 어른이 되면 괜찮을 거라고 믿었습니다. 어른들은 어린 시절의 행복을 그리워하며 한숨을 쉬었습니다. 가난한 사람은 가난의 사슬을 끊어보려고 몸부림쳤습니다. 부유한 사람은 자신이 가난해질까 두려워하면서 행복이라고 하는 막연한 그림자를 뒤쫓아 온 세상을 누볐습니다. 특정한 종교를 받아들이거나 어떤 철학을 지니고 또는 멋진 예술작품을 완성시키는 행위야말로 진정한 행복이라 믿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무슨 일이 닥쳐서 믿고 있던 종교의 부족함이 드러나거나 자신을 지탱하던 철학이 탁상공론에 지나지 않음이 판명되고 몇 년에 걸쳐 새기고 있던 이상적인 조각이 한순간에 쓰러져 가루가 되고 나서야 비로소 스스로의 신념이 잘못되었음을 뼈저리게 뉘우칩니다. 진정 우리가 고통과 슬픔으로부터 달아날 길은 없는 것일까요? 불운과의 관계를 끊을 수 있는 방법은 존재하지 않을까요? 영원한 행복, 번영, 평화라고 하는 것은 과연 어리석은 꿈에 지나지 않을까요? 아닙니다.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질병, 가난 또는 그 밖의 여러 가지 불운을 영구히 극복하고 영원히 이어지는 번영과 행복을 얻을 수 있는 길은 누구에게나 있습니다. 인생 연금술 3월 14일의 명상을 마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